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 야! 감사합니다. 이 부 신나게 한번 시작해봤는데 괜찮았나요? 제가 어, 클래식 전공을 했지만 시작은 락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하는데 제가 또 요즘에 짧아서 채송이라는 그 짧게 한 일 분 내외로 이렇게 커버하는 콘텐츠에서 어, 프레디 머큐리의 Living on My Own이라는 곡 이렇게 했었는데 되게 짧은데 이게 좀 완곡을 했거든요. <laughs> 중간에 막 scat 나오고 하는데 scat도 진짜 태어나서 이렇게 긴 scat 처음 해봤어요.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뭐 재밌게 들으셨으면 감사합니다. 저, 어. 아니 그런 댓글 많아요. 보면은 도대체 얘는 뭐 성악을 했던 애냐, 도대체 뭐냐, 얘 뭐 하는 친구냐, 뭐 이렇게 의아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그런 걸 더 즐깁니다. 감사합니다. 아우, 허리케인 괜찮았나요? 중간에 막 코러스 사운드 나오는 거 있잖아요. 제가 콘서트 위해서 코러스는 제 목소리로 하나하나 다 녹음했어요. 그래서 신기하죠? 네. 멋있어요? 멋있어요. 이쁘다고 해야 되나요? 이뻐요? 이 층도 재밌게 즐기셨나요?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그 일 부 끝나고 뒤에 이거 재밌게 보셨어요? 너무 좋아요? 화장실 다녀오셨어요? 못 갔죠? 여러분 반전 뭔지 알아요? 저도 지금 화장실 못 갔어요. 보통, 보통, 보통 이렇게 나오면은 빨리 환복하고 이렇게 하고 좀 이렇게 뭐 이렇게 화장실도 갔다가 좀 이렇게 자, 개인 정비를 좀 하고 이렇게 해서 딱 나와야 되는데 와 이번에는 뭐 이렇게 장신구가 많아가지고 아주 그냥 이번에는 저도 못 가서 그래서 여러분이랑 저랑 지금 쌤쌤입니다. 그렇다고 뭐 빨리 끝낼 수도 없고 여러분들은 중간에 잠깐 나갔다 와도 되지만 저는 못 나가요. 큰일 났습니다. 이제 지금 물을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누가 여기서 하라는 거야? 나가세요. 농담, 농담. 에? 기다린다고요? 여러분 그 예전에 어, 지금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예전에 그 라라랜드 콘서트 할 때 팀 공연 라포엠 콘서트 할 때 실제로 제가 못 참고 중간에 뭔가 이렇게 나가 한 몇 번 그랬어요. 중간에 물을 하도 먹어가지고 중간에 잠깐만 금방 갔다 올게 하고 화장실 갔다가 오고 막 공연 중간에 이랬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제가 아주 그 단전에 힘을 잘 주고 노래를 어차피 노래 부르면은 단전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정 힘들면은 제 얼굴이 노래지면은 그냥 알아서 나갈게요. 아, 뭐 이렇게 또 농담도 하면서 뭐 화장실은 진짜지만 어, <laughs> 근데 뭐 여러분들도 못 가셨잖아요, 그죠? 그러니까 중간에 뭐 이렇게 갔다 오세요. 네, 힘드시면. 네, 같이 오케이 알았어요. 이 층은, 이 층은 되게 힘들 것 같은데 네, 계속해서 단전에 힘 주시면서 감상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스테이지는 아 빠담빠담 그리고 제 오리지널 곡이죠. 도시음까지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빠담빠담 빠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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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빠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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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도 빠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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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 광대가 돼보겠습니다. 합시다.